아, 단순 생리통이라 진통제 처방해드렸어요. 좀만 쉬시다가 퇴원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아, 여자쌤들도 생리통 없는 사람들은 어떻게 아픈지 잘 몰라요. 어떤 사람은 나도 해봤는데 별거 아니던데 뭐 병원까지 와서 응급실까지 오냐 그런다니까. 근데 남자쌤들은 그걸 겪어봐야 아냐면서 이 생리통이 얼마나 아프면 이 아침에 병원까지 와서 응급실 오냐, 매번 그러면 진짜 너무 힘들겠다 그런다니까. 가끔은 잘 모르는 사람이 오히려 더 잘 공감해주고 이해해주고 그러는 것 같던데. 그래서 그런가? 저희 과는 그 남자쌤들이 훨씬 더 인기가 많아요. 산모랑 환자분들은 제일이를 제일 좋아하고, 류재희 교수님이야 뭐, 어? 율제 임영웅이고. 그니까 그 남자라서 산부인과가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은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. 네? 그래요? 네. 멘트까지 준비하는데.